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가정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양합니다. 내 영혼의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아멘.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잘 지내셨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풍성하게 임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어, 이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보겠습니다. 아, 십사 절부터 다시 보죠. 십사 절로 십육 절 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인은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도 바울은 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님들, 형제들아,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아 라고 아주 다정스럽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 형제들아, 이 말 한마디 속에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님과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형제들아 말을 계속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구 절에도 형제들아, 또 오늘, 오늘 십사 절 형제들아, 또, 어, 십칠 절 형제들아, 이 장 일 절에도 형제들아, 이 장 시작하면서 일 절에 형제들아, 또, 어, 구 절에도 형제들아, 또 십사 절에 형제들아, 또 십칠 절 형제들아, 이러면서 늘 사도 바울은 틈나는 대로 사랑하는 그리고 보고 싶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불러가면서 그들 눈앞에 있는 모습으로 생각하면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 보니까 교회를 하나님의 교회라고 합니다. 교회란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 세우신 곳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함께 하신 곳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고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교회는 사람의 교회가 아닙니다. 어느 사람의 돈 헌금 많이 해서 그 사람이 지었다고 해도 그것은 그 사람의 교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 목사님 그러셨다고 그래요. 이제 교회가 이제, 어, 교회를 지으려고 하는데 그 교회 이제, 어, 장로님 중에 아주 물질이 많으신 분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제가 우리 교회 짓는 돈 다 내서 짓겠습니다. 한 몇십 년 전이니까 상당히 큰 백억 정도면 큰 돈이겠죠. 백억이면 지금도 크지만. 그러니까 그 교회 목사님께서 장로님 뜻은 고맙지만 그러면 장로님에게 결코 복이 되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제가 애쓰고 모은 돈 가지고 짓다는데, 물론 그러면 좋은데 장로님께서 돈을 다 이제 헌금해서 교회를 지으면 모든 성도 이 교회는 장로님 교회다 라고 생각하게 되고, 또 장로님이나 가족들도 은근히 전혀 지금은 그런 생각하지 않아도 이것은 우리 아버지가, 우리 남편이, 우리 아버지가 지은 교회다 해서 내 교회다, 그런 어떤 그 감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결코 하나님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모든 사람이 교회가 되기 때문에 성도님 정성 헌금하고 나머지만 장로님 부담하십시오. 그 장로님 아주 그것을 기쁘게 여기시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교회의 모든 행사는 성도님들 힘껏 헌금하십시오. 그래서 나머지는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장로님 별명이 나머지는 였다고 합니다. 항상 성도님들이 힘을 다해 헌금하고 나머지는 부정 하나님께서 내게 물질 주었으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하겠습니다. 그랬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참 은혜스러운 얘기죠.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절대로 사람의 교회가 아닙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이제 시골에 교회 젊은 목사님 부임하셨습니다. 그랬더니 그 교회 가보니까요, 아, 교회 밑에 그 성도님 안 의자 한 가운데 아주 좋은 의자가 하나 딱 있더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나머지 분들은 이제 일반 의자 앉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 물어봤습니다. 아니, 저 어, 성도님 앉아 계신 한 가운데 있는 의자, 크고 좋은 의자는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예, 이 교회 지은 어, 집사님의, 집사님이 이 교회를 헌금해서 땅을, 땅을 내고 그다음 물질을 내서 교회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 집사님은 특별히 대우를 해서 예배 드릴 때 그렇게 좋은 의자, 큰 의자 앉아서 예배 드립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당장 저 의자 치우라고 했습니다. 갖다 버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집사님들이 난리가 나, 아니, 안 됩니다. 만약에 저 집사님이 여기를 치워, 의자를 치워버리면 화가 나가지고 우리 교회 떠나면 우리 교회 가난하기 때문에 유지 안 됩니다. 목사님 사례비도 못 받습니다. 사례비 안 받아 좋으니까 당장 의자 또 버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성도님 조마조마했습니다. 드디어 예배 시간이 거의 다 되니까 그 집사님이 딱 폼지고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보니까 자기 의자가 없는 거예요. 누가 내 의자 치웠어? 당장 내 의자 가져와. 그랬더니 집사님이, 다른 집사님들이 목사, 새로 오신 목사님이 치우라고 치웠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 화를 내면서 막 화를 냅니다. 왜 내 의자 치웠느냐? 내가 누군데 치웠느냐? 목사님 말씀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죄인으로서 구원받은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에 있어서 누구든지 빈부, 귀천, 남녀노소, 장유유서 차별이 있으면 안 됩니다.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자세로 똑같은 말씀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차별하지, 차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나를 몰라본다. 화내가 나가버렸습니다. 그러자 성도님들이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저 집사님 우리 교회 재정을 다 부담하고 헌금해서 우리 교회 유지되고 목사님 사례비 드렸는데 큰일 났습니다. 목사님 이제 사례비도 못 드립니다. 나는 굶어 괜찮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인 하나님 교회니까 하나님 지킬 것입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 일반 성도님들이 최선을 다해 성금합니다. 당장 목사님 사례비를 드려야 되고 교회가 유지돼야 되는데 그 의자를 그 교회를 지은 집사님이 교회 안 나오면 당장 교회가 운영을 못할 것 같으니까 성도님도 자발적 헌금합니다. 봉사합니다. 지금까지 그분, 그분에게 눌려있던 분들이 나와서 힘을 내서 봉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교회가 더 넉넉해졌습니다.
그래 의자를 의자 때문에 삐져서 나가서 몇 주간 교회를 안 나오는 사람이 가만히 소문 들어보니까 아, 교회가 더 좋아졌다는 거예요. 자기가 했을 때보다 헌금이 더 나오고 성도들이 더 힘을 내고 더 열심을 내고 저 돈 교회가 부흥됐다는 거예요. 이상하다. 내가 없으면 이 나라 이 교회 운영 안 되는데. 그리고 목사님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목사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다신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목사님께서 집사님 참 고생하셨어요. 최선 다하셨습니다. 근데 그것이 목사님을 어, 힘들게 할 수 있고 다른 성도 힘들게 할 수 있으니까 이제는 똑같이 같이 하나님 은혜로 살아갑시다. 그래서 아주 더 은혜스럽게 됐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내 교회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그랬죠. 내 교회라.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사람의 교회가 아닙니다. 부자의 교회가 아닙니다. 높은 사람 부자입니다. 교회 아닙니다. 모든 사람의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뜻이 있고 하나님 세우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또 이러다 보니까 이단들이 또 이걸 이용하고 있습니다. 안상홍 이란 그 사람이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를 이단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메시아다 라고 하면서 막 했습니다. 그래서 주로 서울의 가난한 동네, 파주에도 보니까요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파주에도 보니까 주로 가난한 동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외국인들이 많아요. 외국인들. 외국인 중에 몇 사람이 포섭되어서 그들에게 이제 어 하나님의 교회를 전해서 우리 교회 가면 먹여주고 그 다음에 잘 입혀주고 대우해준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던 교회를 모르던 이제 태국 사람, 태국, 필리핀 여러 사람들이 거기 몇 사람의 인도, 인도 받아가지고 그 교회를 많이 다니더라고요. 가서 말하니까 전혀 들어가지, 우리는 모른다. 근데 우리 하나님의 교회 가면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안상홍 씨가, 지금은 어머니 하나님 장길자 씨가 우리를 잘 먹여주고 채워주고 쓸돈 주고 우리 사람도 해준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머니, 요즘에 이제 어 남편 어 안상홍 죽으니까 부인 장길자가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어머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합니다. 아버지 한 전에 어 안상홍 때는 아버지 하나님이다가 이제는 남편이 죽고 장길, 장길자가 부인이 이제 교주 노릇하고 있으니까 어머니 하나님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합니다.
이거 좀 웃긴 얘기죠. 세상에 어떻게 어머니 하나님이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거지. 그렇죠? 근데 또 이런 일이 있어요. 우리 교회 옛날에 그 나왔던 그, 그 중학생 아이가 자기 친구와 어머니 하나님 교회 나간대요. 왜 거기 나가? 자기도 일반 교회 다녔었는데 자기 아버지가 그냥 술만 먹고 뭐 때리고 괴롭히고 그러는데 자기 어머니는 그럴 때마다 자기를 감싸주고 도와줘서 아버지에 대해서는 아주 아버지라는 말만 들으면 그냥 화가 나고 짜증나고 싫은데 거기는 어머니 하나님 이 교회다. 어머니 하나님, 어머니 같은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계시다. 그래서 어머니 하나님 교회를 갔다는 거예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제대로 가르쳐야 됩니다. 오늘 십사 절 보니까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사람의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로 구원받은, 그리고 성령이 운행하시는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의 교회, 예수님의 교회, 구원받은 교회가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십오 절입니다. 유대인은 주 예수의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의 대적이 되었다. 유대인들의 죄를 사도 바울이 낱낱이 고발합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죄가 주 예수님을 죽인 죄입니다. 예수를 십자가에서 못 박아, 못 박아 죽인 죄입니다. 빌라도가 아무리 예수를 잡아다가 조사해보고 또 조사해보아도 죄라고 할 만한 죄가 없습니다. 이 사람은 무죄하다, 죄 없다고 몇 번이나 풀어주려고 해도 유대인들이 끝까지 대들고 반항했습니다. 만약 예수를 죽이지 않으면 우리가 로마 황제에게 고소하겠다. 끝까지 했습니다. 겁을 줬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를 죽이라고 하면서 나는 이 죄와 무죄하다. 나는 이 죄와 관계없다. 라는 뜻으로 손을 씻고 예수를 내주었습니다. 빌라도는 또 예수를 살려주려고 명절 되면 이제 죄인 하나를 풀어주는 관례가 있어가지고 강도와, 강도와, 어, 또 예수님 두 사람 중에 내가 이 둘 중에 누굴 풀어주랴? 그랬더니 바라바를 풀어달라, 강도를 풀어달라고 했습니다. 예수, 이제 빌라도는 예수를 풀어달라고 할 줄 알고 예수를 풀어주려고 했는데 무리들은 오히려 강도를 풀어달라고 했습니다. 죄 없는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고 죄 많은 강도는 풀어달라고 해서 이 참 어리석은 일이 없죠. 그래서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 못 박아 죽였습니다. 사탄이 뒤에 작용한 거죠. 그런데 사탄은 예수만 죽이면 구속사 끊어질 거 생각했지만, 그래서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어, 선용하셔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구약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예언된 메시아 언약을 이루시면서 구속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구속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는 구원받는 것이 구속사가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구약에서 선지자를 많이 죽였습니다. 구약에 죽인 선지자는 대부분 다 장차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메시아 언약을, 메시아 언약을 선포한 선지자들 주로 많이 죽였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선지자 이사야입니다. 이사야서 보십시오. 대부분 다 장차 오실 메시아, 우리 주 예수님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 메시아는 어린 아기로 오실 것이다. 그 아기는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원한 왕일 것이다. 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하여튼 복음이 그대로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육십육 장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이죠. 그래서 신구약성경 모든 것 중에서 메시아를 가장 정확하게 잘 드러낸 것이 이사야서인데, 이사야서 선지자는 마지막에 굉장히 고난당하고 고문당해서 비참한 죽음을 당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선지자 중에 그중, 그중에 특별히 메시아를 많이 예언한 선지자들은 다 죽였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를 쫓아내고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았지 않습니까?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자 깡패들, 이제 유대인들이 어, 자기들 따르는 회당 사람들이 예수님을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바울을 따라가 버리자 그 회당을 섬기던 사람들이 시기가 나가지고 시장에는 깡패들 동원해서 사도 바울이 있는, 그리고 야손의 집을 쳐들어와서 행패를 부렸습니다. 고발했습니다. 때렸습니다. 심지어 사도 바울 죽이기 전에는 밥도 먹지 않겠다고 사십 명 결사대가 뒤를 따라다니면서 복음을 방해했습니다. 그랬으면 우리를 쫓아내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영혼이 구원받아서 죄사함 받고 천국 가는 가장 기뻐하시는데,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기뻐하시는데 그들은 그 일을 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방해했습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었다. 예수 믿는 사람들 모든 사람을 괴롭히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고발한 유대인들 죄입니다. 자, 이제 십육 절 봅니다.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을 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자, 여기서 무엇으로 구원한다고 그랬습니까? 이방인에게 말을 해서. 다시 말해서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가지고 말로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믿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말이 대단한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은혜를 우리 입으로 예수를 전하고 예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말에 힘을 주어서 주께서 택한 자는 그 말에 감동받아서 예수를 믿게 할 것입니다. 우리 말로 예수를 잘 전할 수 있도록 늘 우리 입으로 예수를 전하고 예수를 찬양, 우리 입으로 말씀을 읽고 듣고 선포할 때 그것이 힘이 되어서 그것도 어떤 은혜가 되어서 우리 말을 듣고 우리가 전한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을 자가 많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십육 절입니다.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이방인들 구원받지 못하도록 방해했습니다. 얼마나 나쁜 죄입니까? 하나님의 죄인들 구하기 위해서 자기 외아들 독생자까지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말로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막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마어마한 죄를 당하지요. 무슨 죄입니까? 자기 죄를 항상 체험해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을 때 무리들과 지도자들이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아, 빌라도 총독이 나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해서 나는 죄가 없다. 그러다 그 핏값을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담당하겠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죄 없이 죽은 그 죄를, 죄의 핏값을 빌라도는 자기가 그걸 무서워서 나는 이들의 피와 관계없다. 그랬더니 그 핏값을 우리가, 우리가, 우리와 우리 자손들 담당했다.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일 차 대전 때, 이 차 대전 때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콜레라가 한참 번영해서 반창 반영했을 때 약 삼백만 명이 죽었다고 합니다. 왜? 다른 사람들 다 죽는데 유대인들 사는 곳에는 죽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깨끗하게 지냈기 때문에요. 콜레라가 전염병이 들어오지 않는 거지요. 그래서 오히려 유대인들이 전염병 퍼뜨렸다고 많이 죽였습니다. 나치가 또 히틀러가 육백만 명이 죽였습니다. 많은 핏값을 그들이 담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이루어진 겁니다. 십육 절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한 영혼을 구원하는 데 방해하면 하나님이 진노하십니다. 한 영혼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외아들까지 죽게 하셨는데 그것을 방해하다니요. 너무나 끔찍한 죄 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입으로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구원하는 귀한 복음의 사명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 돌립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사람이 세운 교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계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 아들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에 죽었다가 부활하시고 성령 임하시고 또 은혜 받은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파해서 영혼들이 구원받아서 함께 모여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고 경배드리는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정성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 헌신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 죄를 지적합니다. 그는 예수님을 죽이고 선지자를 죽이고 그리고 전도자를 쫓아내고 하나님 기쁘시하지 않고 복음자는 방해했습니다. 믿는 자를 핍박했습니다. 우리는 늘 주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며 믿는 자를 사랑하며 섬기는 아름다운 교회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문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오늘도 가정예배로 승리하셨습니다. 승리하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여러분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어서 응답으로 내려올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의 범사에 복이 임하고 평안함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복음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교회임을 배웠습니다. 교회는 사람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새물결 교회도 이 땅의 모든 교회도 하나님 주인 되시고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고 하나님 왕 되시는 교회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됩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방해했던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절대로 방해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며 전도자를 돕고 선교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